어떻게 하면 배뢰아 사람들과 같이 복음을, 진리의 말씀을, 성경을 받아들이게 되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까? 신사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이 신사적인 사람이 너그러운 사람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조금 난해지지요? 헬라어 성경 원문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유게네스, 즉 가문이 좋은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뢰아 사람들과 같이 복음을, 진리를, 성경을 받아들이게 되어서 배우기 위해서는 가문이 좋은 사람들처럼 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방법입니다.